할렐루야. 새벽예배 자리에 나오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함께 기도하시면서 찬양하고 예배 자리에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저희들이 은혜로 살게 되길 간절히 원합니다. 저희들의 생각과 저희들의 계획들 주님 앞에 이 시간 내려놓사오니 하나님이 오늘도 은혜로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들 오늘 은혜 가운데 늘 젖어 있으며 늘 은혜 가운데 감사하며 주님의 은혜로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오늘 하루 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 되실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힘차게 찬양하겠습니다. 내 주 하나님, 내 주 하나님 넓고 큰 은혜는 저 큰 바다보다 깊다. 너 곧 밧줄을 끌어 깊은 데로 저 한가운데 가보라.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 왜 너 인생은, 왜 너 인생은 언제나 거기서 저 큰 바다 물결 보고 그 밑 모르는 깊은 바닷속을 한번 헤아려 안 보나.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 많은 사람이 얕은 물가에서 저 큰 바다 가려 나가 찰싹거리는 작은 파도 보고 마음 약하여 못 가네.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 차고 가거라, 차고 가거라, 이제 곧 가거라. 저 큰 은혜 바다 향해 차고 내 노를 저 깊은 데로 바라 망망한 바다로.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 언덕을 떠나서, 언덕을 떠나서 창파에 배 띄워 내 주 예수 은혜의 바다로 내 맘 거쳐가라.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나 주님만을 섬기리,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처음부터 고백하겠습니다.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나 주님만을 섬기리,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나 주님만을 섬기리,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날마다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오늘부터 12월 첫날부터 디모데후서를 함께 묵상하게 되는데, 우리가 욥기 그리고 하박국에 이어서 디모데를 묵상하게 됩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 세 성경이 함께하는 맥이 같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결국 고난에 대한 주제, 그리고 의인이 당하는 고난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성경이 이 말씀들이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욥기에서는 욥이라는 의인의 고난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고, 또한 하박국에서는 이스라엘 민족, 타민족들에 비해 의로운 하나님의 백성들인 이스라엘이 왜 고난당하는가, 의인의 고난에 대해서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디모데 후서에서도 역시 의인의 고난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데, 이 디모데 후서는 사도 바울이 모든 사역을 거의 다 마치고 이제 로마에 있는 감옥에 갇혀서 죽기를 기다리고 있는 그때였습니다. 이 사도 바울이 평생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또한 평생을 하나님의 복음을 전했는데 그 끝이 감옥에서의 쓸쓸한 죽음이라. 그럼 이것만큼 참 비참하고 이것만큼 어려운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 가운데 이 사도 바울은 고난에 대하여, 그리고 자기가 평생 복음을 전하고 또한 그것으로 인해서 감옥에 갇히게 되었는데 그것을 어떤 비참함이나 저주로 여기는 것이 아니라 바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대해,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을 통해 자기의 일들을 감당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다 보면 복음 전하고 또한 하나님 보시기에 온전한 일을 행하면 이 세상 삶 가운데 복되고 또한 축복이 와야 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까? 근데 사도 바울은 일평생 주님을 위해 복음을 전했지만 그가 쓸쓸하게 감옥에서 죽음을 맞이하고 있고 또한 더 나아가서 순교를 기다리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 그 가운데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것조차 실패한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좁은 길을 걷는 것이며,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며 천국 가운데 나가는 기쁨이 그 안에 있다라고 사도 바울은 고백하고 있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 살아갈 때 인간의 눈으로 보기에는 고난과 힘듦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주신 의미가 있고 또한 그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의 능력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날마다 승리하며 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디모데후서 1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약속대로 그리스도 예수의 사도된 바울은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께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평강이 네게 있을지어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네 눈물을 생각하여 너 보기를 원함은 내 기쁨이 가득하게 하려 함이니 이는 네 속에 거짓이 없는 믿음이 있음을 생각함이라. 이 믿음은 먼저 네 외조모 로이스와 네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더니 네 속에도 있는 줄을 확신하노라. 그러므로 내가 나의 안수함으로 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은사를 다시 불일 듯하게 하기 위하여 너로 생각하게 하노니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오늘 디모데후서 1장에 보면은 사도 바울이 그의 사랑하는 아들과 같은 제자인 디모데에게 보낸 편지의 내용이 오늘 말씀 가운데 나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때 편지를 썼을 때 디모데는 에베소 교회에서 목회를 하고 있었고, 그리고 사도 바울은 이제 죽음을 앞둔 로마의 지하 감옥에서 쓸쓸하게 죽음을 앞둔 순교자의 삶을 가기 전에 그 마지막 발걸음을 걷고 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가 이 로마의 감옥에서 자신의 인생을 회상하고 또한 내가 무엇 때문에 고난을 당하는지, 그리고 성도가 당하는 고난이 왜 값진 것인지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설명하는 장면이 오늘 말씀 가운데 나와 있다는 것이죠. 우리 함께 디모데후서 1장 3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내가 밤낮 간구하는 가운데 쉬지 않고 너를 생각하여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하고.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사도 바울이 이 밤낮 간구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첫 번째, 하나님께 감사하며 디모데를 향해 간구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디모데를 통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냐면 청결한 양심으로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겁니다. 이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 관해서 칭찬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가 청결한 양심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고 또한 청결한 마음을 가지고 나갔는데 그것이 그의 조상 때부터 이어오던 말 그대로 모태신앙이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청결한 양심으로 하나님을 섬긴다라는 의미는 무엇입니까? 그의 마음 가운데 때가 묻지 않았다는 거죠. 즉 때가 묻지 않았다는 건 뭐냐면 순수한 마음으로, 순전한 마음으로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나갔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를 들어서 할아버지 또한 아버지가 신앙의 명가이고 또한 할아버지 아버지가 훌륭한 목사님, 또한 우리나라에서 주목받는 그러한 목사님 가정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그 아들 때에 이르러서 어떤 마음이 들겠습니까? 이 할아버지와 아버지의 후광을 받아서 그 후광 때문에 그것이 자기의 자랑거리가 되고 또한 자신의 교만이 될 때가 있다는 거죠. 근데 디모데는 전혀 그렇지 않았다는 겁니다. 즉 부모님의 그리고 그 조상들의 믿음을 그의 후광으로 여긴 것이 아니라 오직 청결한 마음만 받아서 오직 하나님만을 경외하고 하나님만을 높이는 그러한 모습이 그 가운데 있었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에게 있는 가장 죄악된 속성 중에 하나가 무엇입니까? 비교하는 것을 좋아한다는 겁니다. 사람은 모든 것을 다 비교하려고 합니다. 심지어 무엇까지도 비교하고 싶어 하냐면 경건까지도 비교하고 싶죠. 예를 들어서 나는 매일같이 성경 10장을 읽는데 내 옆에 있는 사람이 성경을 한 장밖에 읽지 않는다. 그럼 그 마음 가운데 교만한 마음이 생긴다는 겁니다. 근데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을 많이 읽는데 왜 교만한 마음이 생길까요? 그 이유는 뭐냐면 비교하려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즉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을 바라보면은 비교하는 마음이 안 생깁니다. 그리고 말씀을 읽으면 읽을수록 겸손해지겠죠. 그런데 하나님의 말씀을 읽으면서 옆에 있는 사람들과 또한 성경을 제대로 읽지 않는 사람들과 비교하면서 신앙생활한다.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성경을 읽으면 읽을수록 교만한 마음이 그 마음 가운데 들어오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이 디모데의 신앙은 어떻게 했는가? 청결했다는 겁니다. 청결하다는 것은 뭐냐면 그가 신앙생활을 해오면서 내가 젊은 나이에 에베소 교회의 목회자가 됐다. 또한 우리 집안이 신앙의 명가다. 이런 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며 교만의 수단으로 삼은 것이 아니라 오직 겸손하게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그가 청결한 마음을 가지고 나가는 그러한 믿음이 그 가운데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청결한 믿음을 가진 디모데를 향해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칭찬하고 또한 권면합니다. 우리 함께 디모데후서 1장 7절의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것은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요 오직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니. 오늘 말씀 가운데 보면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을 때 두려워하는 마음이 사라진다는 겁니다. 두려워하는 마음이 사라지고 무엇이 올까요? 능력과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 우리 마음 가운데 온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이 디모데후서는 고난에 관한 말씀입니다. 즉 예수님을 믿는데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데 우리 삶 가운데 고난이 온다는 겁니다. 고난 자체가 얼마나 두렵고 고난 자체가 얼마나 힘듭니까? 그런데 사도 바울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청결한 마음으로 또한 하나님을 청결한 마음으로 섬길 때 때로 고난이 올 수 있다. 근데 그 고난이 옴에도 불구하고 우리 마음 가운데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능력, 즉 그 고난을 이겨내고 극복해낼 수 있는 능력이 그 안에 있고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이 그 안에 있다는 것이죠.
빌립보서 4장에서는 사도 바울이 이렇게 고백하겠습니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말씀의 의미는 뭘까요? 슈퍼맨과 같은 슈퍼파워가 주어져서 모든 것을 다 술술 풀어간다라는 의미가 아닙니다. 때로 잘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습니다. 또한 때로 칭찬받을 때도 있고 때로 비난받을 때도 있죠. 근데 그 모든 상황 가운데서도 마음이 흔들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며 순전한 마음으로 갈 수 있는 능력, 이것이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일을 할 수 있다라는 사도 바울의 고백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열심히 예수님 섬기는데 고난이 올 수 있습니다. 내가 열심히 예수님 섬기는데 왜 고난이 와? 이것 때문에 시험에 들고 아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이 뭐냐면 그 고난을 두려워하는 마음이 아니라 그 고난을 넉넉히 이겨낼 수 있는 능력, 그리고 그 마음 가운데 절제하는 마음과 또한 사랑하는 마음을 주셔서 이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믿을 때 또한 순전한 마음으로 청결한 마음으로 예수님 믿을 때 고난이 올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기이한 일로 또는 신기한 일로 여기지 마십시오. 또한 내가 예수님 믿는데 왜 그럴까라고 낙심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 가운데 능력을 주시고 또한 사랑과 절제하는 마음으로 모든 것을 이겨낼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우리의 삶 가운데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승리하며 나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늘 언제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우리가 날마다 주님을 높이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 인도하신 가운데 나갑니다. 날마다 우리의 심령을 강건케 하시고 또한 우리의 마음을 온전케 하셔서 오직 크신 하나님만을 높이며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그 인도하신 가운데 거할 수 있도록 주여 도와주시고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걸 의탁드리오며 살아서 역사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